어때? 굴비 영광 거 맞아?
영광 거 뭐.
영광 굴비야? 요즘 영광 굴비가 어디 있다?
말은 영광 거다 그렇지만 우리가 영광에서 봤어.
<laughs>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야채 반찬 백밥을 한번 기사식당 메뉴로 백밥을 한번 해서 먹으랍니다.
기사식당 백반.
음, 기사식당 백, 백밥.
아니 종류가 뭐 뭐 있어?
뭐 종류는 김치찌개하고 시금치 무치고 배추김치하고 김치하고 김 굽고 조기 굽고 반찬 만들어 보지 뭐.
음. 안녕하세요. 시골밥상 촌놈입니다. 오늘 준비한 시골밥상은 기사식당 백반, 평범한 백반 준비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들기름에 맛소금 쳐갖고 발라놓고
발라놓고 적세에다가
작세에다 굽는다고.
음, 김 집에서 해서 먹은 거 있어. 확실하지.
음. 두 장씩?
그래, 그래야지. 이제 어, 오메 씨발거.
오메?
오메 씨발.
불을 줄여갖고 해야 돼.
기름이 쓰는 게.
탄내가 난다. 송장금 씨가 왜 이거를 못 굽까? 어, 그러게.
이러고 끈 거요.
신찬하네 하는 것이.
아따, 뭐 신찬이야 또 이러고 바삭바삭 구워줬단게요.
어디?
요, 요,
오, 기계로 군 것 같다, 야.
요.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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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돌려. 이렇게 돌려갖고 이제
시금치, 김치찌개, 항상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은 한국인의 밥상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간에 끓이는 장면을 다 하시니까 생략을 했고요. 오늘은 김치찌개, 시금치 무침, 굴비, 김, 김치, 파김치, 깍두기.
우리 한국 사람 반찬이 다 이렇지요. 이렇게 해서 먹지요.
음,
그래서 오늘은 보통, 보통을 해서 한번 먹어볼랍니다.
음, 한국인의 밥상
한국인의 시골 밥상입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싸보셔.
맛나, 맛나게 한번 먹어볼랍니다.
음,
그냥 밥도 그냥 맛나게 되었는가 저는가.
음, 찌개를.
맛나요.
나는 김을 먼저.
아, 맛있다.
요 김이 돌김.
김이, 김, 김이 요거지 이제 사다가 뭐도 시장에서 이렇게 붙여다가 먹, 먹기다만 우리는 집에서 이렇게 해 먹어.
응.
이거 집에서 해 먹는 놈이
음.
맛나요.
지금 요 파래가 안 보이니까 좋은 김은 어떻게 사는 거야?
음. 요거는 딱 완도 돌김.
음.
요 구멍이 빵빵빵빵 나.
음.
이렇게 얼개임 바닥 맹기로.
음.
요거 눈에다 대면 다 보여. 그런 김이
음.
돌김.
돌김.
음. 요거 돌에서 뜯어서 했다고. 요거 비싸. 만 원도 넘어가.
음. 수작업이네. 돌에서 뜯었으면.
음, 그래.
음.
그래갖고
어?
요거 기계에다 한데 시방 요놈을 김발에다 해갖고 이렇게 백에다 몰려.
음.
그렇게 몰린 거 배꼽이 비싸.
설명을 잡싸보네. 음.
했어. 요거 했으면 되지.
음.
다 아시지? 여러분들도 구독자 여러분 다 아시지요?
어때? 굴비 영광 거 맞아?
영광 뭐
영광 굴비야? 요즘 영광 굴비가 어디 있어?
말은 영광거다 그지만 우리가 영광에서 봤어. 저기들 이렇게 맹 속고 산 것이 우리요.
아니, 맛을 보면 엄마 영광 건지 몰라?
어이구, 어이구, 영광 거 아니야. 영 대가리가 보석 있어.
대가리에 다이아가 있어야 돼.
다이아몬드.
다이아 있는디?
요거.
음.
아이, 거짓말을 신용만 있구만. 빡빡아.
다이, 다이아가 대체 생기다 말아버렸네.
음.
음.
영광 가서 또리더니 있어요가.
음. 떨리더니?
구독자 여러분, 영광 굴비란 것은 여그 콧장댕이가 세모 다이아몬드 같이 생겨갖고 딱 여가 있답니다.
음.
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기를 사 잡수시려면 여기 세모 모양이 대가리, 대가리 코딱지 있는데 거기 딱 세모 모양 있는 놈만 찾으면 영광 굴비다요. 어.
다이, 다이아가 있는 것 같은데?
다이아가 신용으로 있어. 이것도. 시골이도 잘 먹고 사나게. 시골이.
어, 맞아.
저희 같으면 다 사야 돼.
음.
이것도 영 시금치가 다요. 요새 시금치가 달아. 요새 여주에서 겨울 시금치 켰으면 영이 달아.
겨울 시금치.
시금치 요새 맛있어.
굴비를 먹을까요? 이곳이 영광 근처 갔다가 다시 가버렸어. 영광 근처 갔다가 다이아가 생기다 말았구만. <laughs> 엄마랑씩 먹어야지. 엄마랑 나랑 안 싸우지. 응?
아들하고 다 엄마하고 싸운다냐?
<laughs> 아이, 먹을 것 때문에 준이 안 준이 또 함께.
뭐, 뭐, 먹을 것 때문에 준이 안 준이 싸워?
음. 말려서 구워 먹으니까 아주 쫄깃쫄깃하구만. 육질이. 아따, 이거 한번 잡숴봐.
어, 그만해. 나 배아지가 불러온다. 배가, 배가 불러온다. 나 먹어. 그만, 그만. 그만이란게.
아, 많이 사셔야지.
아마 배불러갖고 자식 아니.
그 맛있게 잡수면은,
요렇게 아들을 낳는갑소.
맛있게 잡수면 살이 안 찐다니까?
맛있게 먹어.
음.
맛있게 못 살긴디.
맛있게 드시면 살이 안 찐다네.
김치 싸먹어도 맛있어. 김에다가.
김에다가 음,
음, 김 넣고 김치를 안 넣나 봐.
음, 넣고. 김치가 너무 큰데?
커도 그냥 한 개.
김치 하나 넣고
음, 밥 더 먹어.
밥을 딱 싸갖고.
밥 더, 더 갖다 줄까?
음, 어, 내가 조금만 살짝 퍼갖고 하래.
밥 더 먹어?
아이, 너무 많이 먹으면
나중에 할당 할게.
김이 있으니까 확실히
김이 소화가 잘 되고,
밥을 많이 먹어본다니까.
김이 소화가 잘 되니까 배가 불러 불러. 아니, 배가 안 불러.
음, 음.
김치찌개 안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시방이. 김치찌개는 이 세상 사람들 다 좋아해.
어. 아따, 한국 사람인데
외국 사람들은 김치찌개 안 먹어 몰라.
살짝 맵잖아.
매워.
음.
그래도 맛만 보면 환장을 해버려. 일본 놈들 어쩐지 알아? 한국 김치를 에이 김치내라고 마늘내라고 안 먹는다고 음 이러고 안 먹는다고 하면 이놈아 맛 좀 봐봐라.
음. 음.
뭐 근데 어쩌다 이러고 식당에서 맛을 보면 와마 그놈 주라고 환장을 해.
음. 음. 김치가 우리나라 것인가 일본 것인가?
김치 이거 우리나라 거지.
음. 일본에 기무치라고 있어.
김치는 소금물에다 간해놓은 거.
음. 아.
소금물에다가 딱 간해갖고 반틈서 이렇게 딱 밀, 그렇지, 진공 포장해서 이러고 한 박스 그놈들이 남자들이 하나씩 사갖고 와.
음.
그놈에다 또 일본 간장을 부숴갖고 이러고 처먹어.
음. 음.
싸, 짜게도 먹더래 그놈들은.
일본 김치 드시, 드셔보셨죠?
김치다게. 아무가?
안 먹어봤어?
음.
맛은 봐봤을 거 아니야?
아니야, 먹을만해. 한국 김치만. 김치다게, 김치.
음.
아까 한장을 해.
음. 잘 먹었다. 다 잡쌌어?
음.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
꼭 시청해, 시청해 주셔서 감사.
시, 다시 뭐 숟가락이 날라오고 난리 법석인데. 시청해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